결혼 준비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어떻게 느꼈냐면, 우리가 이제 결혼 준비를 하는 과정 가운데서 약간의 의견 차이가 있었고 그것을 해결하는 과정 속에서도 함께 기도하고 또 나아갈 수 있었던 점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는 것을 느꼈고, 또 저희가 이제 다른 사람한테 청첩장을 돌리거나 또 소개를 받을 때마다 닮았다는 소리를 많이 듣고 있는데, 그것조차도 정말 부부는 닮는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좋은 배우자를 예비하셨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하결준 데이트를 통해 각자의 인생과 가족, 생활습관, 재정, 신앙 등을 솔직하게 오픈하고 서로를 이야기를 나누면서 서로 이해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가정을 이루어 나가기 위해 함께 맞추어 나가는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서로에 대한 생각, 그 다음에 행동, 이 사람이 왜 이렇게 행동하는지, 어떤 배경을 겪고 자라왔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결혼 생활 가운데서도 서로를 이해하며 나갈 수 있을 기대감이 더욱 커져갑니다.
갓피플 웨딩의 좋았던 점은 결혼 준비를 기도로 시작할 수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저희도 결혼 준비를 할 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기도하며 준비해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또 간사님들께서 기도해 주신다는 것이 참으로 든든하고 힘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